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1지역 신성 2구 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철. 시상은 정장성
정각청소.
존경하는 포승로타리 회원 여러분, 셰이크 메타 아라이 회장님의 봉사로 삶의 변화를 이란 테마 아래 우리는 짧고도 길었던 지난 1년 동안 많은 봉사활동과 기부활동에 참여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여러분의 참여와 봉사가 정말 크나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있어 사실 저 자신을 되돌아보니 여러분의 열정에 비하면 좀 부족한 회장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멋진 클럽의 회원들이 사업도 열심히 하면서 초아의 봉사도 할 수 있게 제 나름대로 도모한 친목과 단합이 차기 집행진의 큰 뜻을 펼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으면 합니다. 준비된 리더십과 연륜으로 멋진 클럽을 만들기 위해 오늘 취임하시는 청로 김성훈 회장님에게 초아의 봉사와 함께 더욱 친목하고 단합된 포승 클럽을 만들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저는 보람있고 영광스러웠던 회장직을 뒤로 하고 평회원으로 돌아가 나누고 봉사하면서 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포승 로타리 회원들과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장에 취임함에 있어 국제로타리 정관과 클럽 세칙을 준수하며 임기 중 역대 회장의 위업을 이어받아 클럽 발전과 직업봉사 활동에 최대의 역량을 경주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22년 6월 24일 국제로타리 3750지구 포승로타리클럽 회장 청록 김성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제로타리 3750지구 포승로타리클럽 23대 회장 청록 김성훈 인사드립니다. 초여름 이미 뜨거운 날씨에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외빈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로 23대 회장을 맞이하는 포승 로터리 클럽은 어느덧 지구 내 중견 클럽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취임하는 회장으로서 엄중한 책임감과 소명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간 역대 회장님들께서 일궈놓으신 22년의 탄탄한 역사와 업적을 포승 로타리 클럽 회원 여러분들과 저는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에 누가 되지 않도록 포승 로타리 클럽의 발전과 미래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봉사와 친목을 위한 포승 로타리 클럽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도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상상하라 로타리는 제니퍼 이 존스 RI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2022년 23년도 테마입니다. 변화를 만들어내는 상상, 질병 없는 세상을 상상하고 친절과 희망, 평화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만들어내는 상상은 또다시 현실로 만들 수 있으며 그 현실은 미래로 세계로 이어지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로타리안 여러분, 로타리의 목적은 봉사의 이상을 모든 가치 있는 사업의 기초가 되도록 고취하고 육성하는 데 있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로타리 강령에 부합하고 네 가지 표준에 충실하는 회장으로서 그 책임을 다할까 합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포승 로타리 클럽 회원들은 서해안 시대의 주역 평택, 그 중에서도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서평택 포승의 유일한 로타리 클럽으로서 미래로 세계로 나아가는 포승 로타리 클럽을 만드는 일원으로 기억되기를 바랍니다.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이상으로 취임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신으로 클럽의 육성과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본 클럽 회장 이취임식의 회원 모두의 정성을 모아 입회에 담아드립니다. 2022년 6월 24일 국제로타리 지구 3750지구 포승로타리클럽 회장 측록 김성훈.